초단타 매매 프로젝트 57일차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종합주가 지수가 굉장히 기분 좋게 올랐습니다. 자, 오늘은 두 종목 매매를 했고요. 시간적인 여유가 별로 없어서 아침장에 한 종목 손실 보고 두 번째 종목 매수하고 좀 기다리다가 MTS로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아침장에 에탄올 관련주 그런 주식들이 상당히 슈팅을 했어요. MH 에탄올이 VI가 걸리면서 슈팅을 하길래 창해 에탄올을 보고 있는데 아침장에 대장주인 MH 에탄올이 17%에서 VI가 걸렸는데 너무 좀 높게 갭이 떠 있는 부분도 좀 있고 그림은 괜찮죠. 일봉상 우상향, 5분봉에서도 양봉이고 딱히 60분봉에서도 화살표 발생을 하면서 평균가 돌파하고 있는 MH 에탄올, 상승하고 있는 창해 에탄올, 이게 대장주가 슈팅을 하니까 부대장주들도 슈팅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일단 MH 에탄올이 VI가 걸려있는 위치에 있다 보니 창해 에탄올이라는 종목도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조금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아침장에 갭 떠 있는 종목들은 상당히 이런 부분들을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압타머 사이먼, 아유, 이름도 요즘은 어려워서요. 자, 범한퓨얼셀 종목 지금 최근에 장대봉을 하나 더 돌파를 하고 거래량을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조금 높게 샀죠. 35,300원 정도에 샀는데, 이 손가락이 잘못된 겁니다. 손가락이 너무 빨리 동작을 하는 바람에 35,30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서 실수를 한 부분은 범한퓨얼셀이라는 종목은 최근에 급락을 한 다음에 지금 딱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요 매물대까지 상당한 갭이 좀 있어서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60분봉에서도 딱 점점이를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호도 5분봉도 신호도 괜찮고요. 이런 가급적이면 이런 신호들이 있는 종목을 사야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제가 일찍 산 부분이 있습니다. 아침장에는 대부분 이렇게 아침장에 장대 양봉의 거래량이 터진 후에 이렇게 조금 주춤하는 모습, 눌림목까지 상당히 내려와야 되는 모습, 야처럼 슈팅 후 눌림목이 발생하는 부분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데 조금 높게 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지켜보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MH에탄올이 VI 풀린 후로 이렇게 25%까지 슈팅을 하니까 창해 에탄올이라는 종목도 12%, 한국알콜이나 이런 종목들도 다 슈팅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오늘은 주류업계에 관계된 주식들이 상승 슈팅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런 투자는 어떨까 합니다. 1등주, 2등주, 3등주 이렇게 가는데, 1등주, 2등주 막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해놓고 슈팅하는 모습을 따라잡는 모습, 따라잡기 매매, 뭐 그런 매매들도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건 뭐 제 생각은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허접한 놈이 얘기한다고 또 악플이 달리고 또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요 매매법은 한번 말씀을 해드리는데, 대장주 매매법은 제가 뭐 이렇게 딱히 만들어서 배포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많은 그 성공자들이 그 매매를 하고 있어요. 뭐 주포님도 그렇고 <clears throat> 만주님도 그렇고, 이런 분들이 뭐 20만 원으로 엄청나게 많은 돈, 뭐 500만 원으로 막 몇 억, 지금 한 10억 가까이 벌었던 그런 분들이 하는 매매법이기 때문에 저같이 허접한 놈이 아니니까 한번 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방식이냐면 MH에탄올, 창해에탄올, 한국알콜, 한국진로 이렇게 네 종목을 꺼내놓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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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MH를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창해 에탄올을 여기다 놓는 거죠. 창해, 그리고 한국알콜 이렇게 놓고 MH의 추세를 보는 겁니다. MH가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건지 하락을 하는지 이런 추세를 한번 지켜보시고, 이 추세를 지켜보면서 2등주, 3등주, 4등주를 매수를 하는 거예요. MH가 아까 17%에서 VI가 걸렸는데 VI도 보면 VI 걸려있는 가격에서 상승 베팅으로 좀 갭이 떠 있는 모습이었을 때 창해나 이런 한국알콜이나 이런 것들이 상승을 합니다. 상승. 근데 대장주가 VI가 걸려 있는데 VI 걸린 후로 갭 하락이 떨어지면 창해에탄올이나 이런 2등주, 3등주, 4등주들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이게 조금 늦게 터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보란 얘기예요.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보시라. 지금 제가 35,300원에 주식을 매수를 했어요. 지금 제가 산 가격에 35,300원대에 왔습니다. 근데 매도를 하지 않은 이유는 제가 매수한 가격이 조금 높긴 높았어요. 한데 눌림목 구간이죠. 지금 매수를 해야 됩니다. 차라리 지금 매수를 해야 되고, 충분히 제가 35,300원에 매수를 했지만 아까도 35,000원대까지 주식이 떨어지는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매수를 좀 늦게 잡아라. 늦게 매수를 해라. 이런 부분들을 한번 계속적으로 말씀을 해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매수를 했던 범한 퓨얼셀 조금 슈팅을 했다가 그 후로 30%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 오늘 충분히 거래량이 충분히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충분히 슈팅할 가능성이 있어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이 종목이 지금 장대 거래량, 장대 양봉이 펼쳐준 후로 눌림목 구간이긴 한데, 이 눌림목 구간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해드렸냐면, 이 점점이 있죠. 주식이 상승을 했다가 점점이 밑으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상승을 하는 그때 매수를 하셔라. 주식이 상승을 했다가 점점이 밑으로 하락을 했다가 이 점점이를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해라. 그렇게 말씀을 해드렸는데 저는 정작 저 자신은 매수를 하지 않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 종목 일단은 제가 매수를 하고 나서 충분한 눌림목 구간이었는데 여기서 슈팅을 해버리면 큰 슈팅이 나오는데 그 슈팅을 해도 그냥 슈팅을 하지 않습니다. 세력이라는 그 출중한 사람들이 이 눌림목에서 따라잡기를 하는 개미들을 그냥 놔둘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매수를 합니다. 장대 양봉 후에 눌림목 구간이었을 때는 다시 슈팅이 올 거다 라고 공식적으로 매매법이 아예 정해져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매매를 한다 이거죠. 그러면 기관의 입장, 세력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자, 개미들이 이 눌림목에서 가장 많이 달라붙는다. 그럼 개미를 한번 떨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 종목을 갈 때 가더라도 개미를 좀 떨고 가자 라는 그런 대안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눌림목에서는 개미들이 매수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가더라도 추락을 시켰다가 V자 반등으로 상승을 시키자. 이건 세력의 생각입니다. 세력의 생각. 자, 그래서 세력의 생각에 딱 맞게 저는 이 세력의 생각에 맞게 딱 손절을 했어요. 세력은 분명히 이 점점이 금방까지 주식을 떨어칠 것이다. 이게 33,900원대까지 주식을 떨어쳐야 개미들이 다 우후죽순 던질 것이다 해서 저는 이 바닥에서 던졌습니다. 바닥에서.
이렇게 환상적으로 손절을 하는 사람 봤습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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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여기서 손절을 하는 게 아니고 딱 세력이 매집을 할 때 그 입에다가 갖다 던져주는 착한 개미 아닙니까? 착한 개미. 자, 그래서 뭘 말씀을 해드리는 거냐면, 세력의 입장에서 봤을 때 개미들의 매수 패턴은 이미 다 알고 있는 패턴이다. 그래서 능동적으로 이 주식이라는 놈은 항상 대응을 할 때 충분히 검토를 하고 나서 매수를 해야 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식이 떨어지지 않으면 상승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반사적으로 세력이라는 놈들은 그것까지 다 간파를 하기 때문에 주식이 상승을 했다가 눌림목 구간이고 이렇게 주식이 요 밑에서 34,900원대까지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대부분의 개미들이 여기 눌림목이다 해갖고 이렇게 상승할 것이다 판단을 하고 막 매집을 합니다. 하지만 세력은 아니다. 개미들의 이미 그런 패턴의 매매는 이미 세력들은 다 읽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읽고 있다는 거를 잘 알고 계셔야 된다. 저 같은 개미들은 분명히 여기서 장대 음봉 한번 떨어지면 마구마구 던진다. 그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의 매매에는 정도가 없다고 항상 말씀해드리는 것이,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고수라고 할지라도 요런 거에 당한다 이거죠. 자신들이 세력이 아니면 이 세력한테 항상 물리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세력이 얼마만큼 추접스럽게 매매를 하는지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35,300원 아침장에 슈팅을 할 때 이 종목이 상한가까지 날아갈 것 같은 막 충동으로 구매를 했죠. 35,300원에 고점 놀이를 한 거죠. 요만큼에서 매수를 한 거죠. 35,400원이 고점이었는데 35,300원에 매수를 했으니 얼마나 고점에서 매수를 했겠어요. 한데 그 후로 눌림목이 발생을 했는데 그 눌림목 이하로 주식을 떨어치는 모습이 발생을 하면 개미들은 엄청나게 손절을 할 것이다. 그 딱 수법에 딱 물리게 지금 하락의 음봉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3%대 이렇게 2.94% 손실을 먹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요때는 기다려야 되는데 차라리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34,300원 정도의 손절을 했죠. 했는데 그 후로 날아가는 거죠.
자, 그래서 주식이라는 놈은 아침 첫 봉의 시가, 차라리 시가에서 매수하는 게 가장 안전한 매매가 아닌가도 싶어요. 자, 지금 망치형으로 주식이 슈팅에 들어가고 있네요. 근데 이 종목이 아직까지도 점점이까지 오질 않았네요. 좀 슈팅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놈이면 지금 딱 요렇게 해서 하락해서 V자 반등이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딱 지금 매수하기 딱 좋은 포지션이죠. 자, 지금 매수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침장이 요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을 하는 요런 고점에서 매수를 하지 마시고 충분히 눌림목 후에 하락하고 V자 반등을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 된다. 그래서 35,300원에 매수를 했던 저는 손절 타이밍을 보고 있지만 지금 딱 요럴 때 매수를 하는 바닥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가 딱 바닥선 아닙니까? 시가의 바닥선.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차라리 이거 니도 저도 아니면 차라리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저는 못했으니까 여러분은 충분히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도저히 못 기다려서 34,400원에 손절을 했고요. 그 후로 괜찮은 종목을 찾다가 자, 노터스 최근에 하락했다가 눌림목 구간이었고 5분봉에서도 충분히 슈팅을 하고 있고 그래서 7,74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7,740원에 매수를 한 이유는 다단식으로 충분히 슈팅을 했다가 점점이 찍고 상승, 슈팅을 길게 잡았는데 여기서 매매법이라고 하면 여기서 요 점점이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요거는 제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돛대형 상승이라고 해갖고 제가 좀 좋아하는 포지션입니다. 매수하자 검색기에 에디슨 INNO라는 종목이 떴네요. 근데 거래량이 너무 없네요. 거래량이 없으면 매수하기도 벅찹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네요. 자, 노터스 계속 진행해 봅니다. 노터스라는 종목이 이렇게 거래량 터지고 점점이 찍고 V자 반등. 제가 좋아하는 돛대형 상승으로 N자형 슈팅이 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이 종목을 매수를 했고요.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최근에 이렇게 눌림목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거고 5분봉도 이렇게 슈팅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60분봉도 마찬가지고 충분히 눌림목 후에 돌파의 개념으로 상승을 할 가능성이 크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노터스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고요. 시간적인 이유로 9시 15분 정도가 경과가 돼서 일단은 일을 하러 나가야 하기 때문에 이 종목을 홀딩을 하고 계속 MTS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은 복귀 방송을 여기서 종료를 하고 이어붙이면서 영상을 이어붙일게요. 자, 범한퓨얼셀이 얼마나 제가 멍청하게 매매를 했는지 잘 보시면, 아침장에 슈팅 거래량 슈팅할 때 매수를 했는데, 제가 딱 매매에 매도를 했던 포지션이 여기죠. 여기인데, 가만 보면 요 포지션이라는 것이 아침 첫 봉에 장대 거래량이 터졌던 봉의 한 가운데예요. 자, 그래서 주식을 매수를 할 때 이렇게 슈팅할 때는 좀 참고 있다가 확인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확인을. 이렇게 눌림목이라는 것이 발생을 했을 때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점점이가 아마 여기쯤에 있었을 거예요. 점점이가. 이 점점이 찍고 상승했을 때 사라. 그래서 이 앞전봉이 점점이 찍고 상승을 했어요. 요렇게 점점이 찍고 상승을 했을 때 주식을 매수를 하셔라. 요렇게 전해드립니다. 이거는 저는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렇게 매수를 해야 조금 안전하다. 안전하다 이거죠. 첫 봉에 반절. 첫 봉에 반절. 그래서 이 앞으로는 첫 봉의 반절을 매수가로 잡아야 될란가 봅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매수를 했던 종목이 바로 노터스라는 종목입니다. 노터스. 야, 오늘 이 노터스라는 종목 상한가 같네요. 저는 어디서 매수를 했느냐? 아까 보셨다시피 제가 좋아하는 돛대형 상승이다. 이 돛대형 상승은 N자형 슈팅이라고도 하죠. N자형 슈팅. 자, 이 N자형 슈팅이 돛대형, 요런 돛대형에서 많이 나와요. 돛대형에서. 이 돛대형. 돛대형에서 N자형 슈팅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했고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조금 하락을 했는데 매도를 하지 않았고, 충분히 N자형 슈팅이 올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는데, 그 판단의 근거는 일봉이나 분봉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판단을 하는데, 이것도 100% 운입니다. 운. 이게 뭐 제가 잘났다고 해서 여기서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슈팅을 좀 하고 있었을 때고요. 슈팅 후 좀 하락을 하고 있었던 부분이 있어서 좀 여기서 계속 이렇게 폭락을 해서 이렇게 내려갈 줄 알고 매도를 했어요. 노터스라는 종목이 그래서 여기서 V자 반등을 다시 이렇게 슈팅하면서 상한가까지 말아 올릴지는 저도 몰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매매 포인트는 매매를 하되 이런 돛대형 상승이 오면 한번 기대를 해보시고 바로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돛대형 상승하는 종목은 대부분 이 돛대의 장대 양봉, 자, 이 돛대의 장대 양봉의 중간쯤에서 매수를 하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종목은 N자형 슈팅으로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농후하다. 뭐 그렇게 말씀을 해드려 보고 싶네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돛대형 상승은 돛대형 상승의 중간쯤에서 매수를 하시는 것이다. 돛대형 상승은 돛대형, 요거 돛대형이면 중간쯤에서 매수를 하면 여기는 폭락했다가 다시 상승을 했지만 전체적으로 다 보면 돛대형 상승이라는 거는 대부분 N자형 슈팅인데 N자형 슈팅의 매매는 이렇게 돛대형 중간쯤에서 매수를 하면 이렇게 N자형 슈팅으로 가는 부분이 좀 있다. 그런 부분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오늘은 범한 퓨얼셀에서 3% 정도 손실을 봤는데 노터스에서, 노터스 아깝긴 해요. 아깝지만 어쩌겠습니까? 노터스란 종목에서 한 5.67% 정도 수익을 보고 종합적으로 1.3% 해갖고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습니다. 초단타 프로젝트가 이제 한 3일인가 남았죠. 이틀인가 3일인가 남았는데 계속적으로 진행을 해오고 있지만 아직도 매매 포지션은 정립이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해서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언제 또 돈을 왕창 날릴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7월부터는 시드를 10배 올려서 300으로 진행을 또 석 달을 해볼까 합니다. 초단타 매매 영상은 내일 모레 6월의 마지막 매매를 종료로 초단타 매매는 종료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초단타 매매는 여러분들은 뭐 악플 달리는 형님들이 나를 엄청 싫어하는데, 초단타 매매라고 해서 무슨 특별히 매매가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확인하고 매수를 해라 라는 차원에서 초단타 매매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었고요. 매매 포지션에 중요한 순서가 있는데 일봉상의 바다에서 벗어나야 되고 5분봉상에서 바닷속에서 벗어나야 되고 60분봉에서 이 점점이 위를 돌파를 하면 좋고 평균 가격, 세력의 평균 가격을 돌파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분봉으로 가서 121 분봉선에서 돌파를 하는 종목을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 가급적이면 아침장에 이렇게 점점이가 발생을 해서 점점이는 최근 360봉 동안의 최고 거래량을 원으로 나타낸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점점이를 돌파를 했다가 밑으로 내리꽂다가 다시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그런 종목을 매수를 하셔라. 그런 종목에 매수를 하셔야 상승 패턴이 온다. 뭐 그런 매매 포지션으로 우리 초단타 매매 프로젝트의 순서에 입각한 매매를 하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좀 더 중요한 부분은 이 인포스탁 섹터인데요. 그날에 돈이 몰리는 대장주, 돈이 몰리는 대장주를 쫙 순차적으로 배열을 해서 이 대장주의 흐름을 보고 부대장을 사도 사라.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너무 조급하게 매수하지 마십시오. 그 훈련을 석 달 한 겁니다. 그 훈련을 조금 좋아지긴 좋아지는데 아직도 멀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 늦게 사도 좋으니까 확실할 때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확실할 때, 꼭 확실할 때 매수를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부족한 방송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성투하시고요. 항상 성공적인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